편입니다. 저희 꽤 많이 왔죠? 저기 서셨는데
여기, 여기 좀 위험한 데라서 흙으로 갈 거예요.
바로 앞에 보이죠? 한 줄.
흙으로. 여기 위험하거든요. 흙으로 갈 거예요.
아야! 지금요 모험이에요, 모험. 아, 저게 귀엽다. 저게. 근데 저게 싫어서 짖는 거야? 아니면 좋아서 짖는 거야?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저기 앞에 저기 차 대기하는 데 있죠? 저기예요. 더 가면 돼요.
어, 어, 힘들어.
롱띵님 힘들죠? 힘을 내세요.
이, 이 제목은요, 롱띵과 친구의 화봉 탐험입니다.
차, 차, 화봉산 탐험.
아, 아, 그게 아니라요. 화, 어, 롱띵의 친구의 왜, 어, 탐험입니다.
롱띵과 친구의 화봉산 탐험입니다.
근데요, 좀 쉬었다 가면 안 될까요?
힘들어요?
아니, 배가 아파서요.
그럼 잠시 중단할게요. 롱띵님 지금
야! 우와! 야! 이거, 그거, 나 어제 왜 취소됐는지 알아? 가나아트파크?
왜요?
난타 공연 갔어.
네?
근데 난타 공연, 어, 학습, 체험학습, 학교.
네.
나도 몰라. 엄마가 갑자기 난타 공연 간대. 근데 거기서 어떤 요리사들이 이걸 던졌거든? 근데 이게 왜 여기 있을까?
여기까지 날아온 거 아니에요?
아, 설마.
저거 이제 차가 박는다, 저거.
아, 근데 불쌍해, 조금.
차 찾아가지고.
어, 바로 앞에 보이시죠? 바로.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시작했는데요?
아, 그래요?
바로 앞에 보이시죠? 응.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기다려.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어, 가.
케이마트까지 왔어요.
헐! 근데 경치 볼 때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잘 보여요.
진짜요?
완전 뻔해요.
그냥, 야, 그냥 조금만 올라가자. 나 힘들어.
이제 쉬었다 갈 거니까.
그러죠?
저희 여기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저희 잠시만 중단할게요. 우와! 찍었어?
어, 찍었어.
어, 중단할 뻔했어요. 우와!
우와!
어, 밑에 비둘기가 더 있었어요.
우와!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우와! 정말 예쁘죠?
어, 호수도 맑아 보여요.
하지만 더, 다 더러워요.
여기 쓰레기를 많이 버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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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좀. 우와.
어, 저기 깃털도 있네요. 근데요, 여기서 핸드폰 떨어지면 저 죽어요, 엄마한테.
갑시다. 아! 다 왔어요. 이제 올라가면 돼요.
다 온 게 아니라 여긴데요.
산, 산 온 다음에 산 올라가기 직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타임! 아, 목이 아파서요.
어, 그럼, 어, 사화를 기대해 주세요.